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드디어 이 도지코인의 가격을 끌어내렸던 최악의 악재 중의 악재죠, 여러분들. 이 관세 전쟁이 내일이면 소멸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내일 4월 2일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전 세계 관세를 연기 없이 진행을 하겠다고 쐐기를 박으면서 말 그대로 4월 2일 이후부터는 해방의 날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일부터 다시 이 도지코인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1,400원을 목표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인지, 자, 또한 4월 2일 내일 관세 발표 이후 이 도지코인의 가격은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상세하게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시드 준비하시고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정중하게 부탁을 드리면서 4월 1일자 도지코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들 그동안 두 달 동안 정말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자, 두 달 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이 관세 키워드 4월 2일 내일이죠, 여러분들. 내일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별 상호 관세를 발표를 하면서 자, 이 관세 악재가 소멸이 될 수 있는 기대감이 지금 형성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계속 발표한다 한다 한다 연기를 하면서 지금까지 끌어왔는데, 자, 내일 발표를 하겠다고 이미 쐐기를 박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4월 2일 이 관세 관련 이슈로 하락했던 하락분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기대 심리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많은 전문가들, 많은 기관에서 4월 2일 이후부터는 해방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해방의 날이라는 키워드를 계속해서 달면서 기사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는 기대를 좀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떨어지기만 했던 이 도지코인이 정말 내일부터 다시 1,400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내일부터는 생겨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근거가 뭐냐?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시고요. 차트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은요, 바로 본 라인이에요. 해당 라인이 2월 1일인데요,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관세라는 키워드를 꺼냈던 그런 시기가 바로 이 2월 1일 하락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해당 라인부터 저점까지 폭발적으로 한번 떨어졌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흐르는 차트를 그려왔던 키워드가 바로 관세예요, 여러분들. 관세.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4월 2일 날 트럼프가 그냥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버리면은 이 관세 관련된 키워드는 소멸이 될 수밖에 없고요. 다시 가상화폐 시장이 살아나면서 이 도지코인의 반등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2월 1일부터 3월 11일까지 해당 밑꼬리까지 약 마이너스 57%가 빠졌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장기간 동안 빠졌기 때문에 한 번의 상승이 나오게 된다, 혹은 한 번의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요, 자, 지금까지 약 두 달 가까이 이 도지코인이 하락을 했었는데 약 이틀 혹은 2주 안에 다시 이전과 같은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현재 이 가상화폐 시장 혹은 도지코인 보유하고 있는 홀더들, 가상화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굶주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물론 지쳐있기도 한데요. 지쳐있는 것보다 하나의 호재만 터지면 폭발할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질 수가 있다. 자, 보시다시피 이 도지코인이나 가상화폐를 투자해봤던 투자자들이라면 현재 구간이 정확하게 바닥 구간이라는 건 다 알고 있어요. 자, 지금 눈치 보고 있는 눈치게임 시장이고요. 하나의 호재만 터지면 너도 나도 올라타는 그런 차트가 그려질 수 있는 시점이 바로 4월 2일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자, 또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아직 도지코인을 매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엄청난 상승을 하기 전에 탑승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본 라인 같은 경우는 강하게 이런 매물대가 포진이 되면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 지지선, 지지라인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오랫동안 바닥을 지지를 해주면서 매물대를 쌓아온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라인이 깨지기는 쉽지가 않고요. 자, 상단 박스권 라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박스권 라인을 한번 뚫어내게 되면은요, 해당 매물대 같은 경우는 비교적 가볍기 때문에 한 번에 이런 슈팅이 나올 수가 있고요. 자, 또한 본 매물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해주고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고, 해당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도 큰 폭으로 상승해줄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질 수 있는 지표 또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가장 중요한 라인은요, 여러분들 이 녹색 라인입니다. 0.21390 라인인데 해당 라인에 보시다시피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매물대만 넘어서면 어떻죠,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매물대가 포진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녹색선을 뚫어내게 되면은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질 수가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당장 눈앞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 이 21이평선과 해당 빨간색 구간, 해당 매물대입니다. 해당 매물대 위에서 자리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한 1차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으로 여러분들 단타를 치는 그런 코인이 아니에요. 지금 도지코인이 조금 상승한다 그래서 해당 고점에 팔고 다시 내려왔을 때 사고 하는 그런 코인이 아니고요. 지금 저점일 때 여러분들 계속해서 꾸준히 모아가시는 코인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크게 상승을 할 것이고요. 우리 목표가 얼마다? 1,400원이죠. 1,400원. 되기 전까지는 자, 이와 같이 떨어질 때마다 매입을 하시고 모아가시는 코인이다. 월급 받으시면 적금 붙듯이 여러분들 10%씩 20%씩은 이 도지코인을 매입해 나가면서 올 연말까지 혹은 단기간에 1,400원까지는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 밈대장과 함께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다시 한번 정중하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딱 1초만 여러분들 시간을 내주셔가지고요. 저 밈대장 위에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요, X에서 이 도지코인을 트레이딩하고 있는 디마포츠 36이라는 트레이더가 예측하고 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랫동안 이 도지코인을 계속해서 분석을 한 그런 트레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4년 주기에 이 도지코인의 차트를 그려놨어요. 자, 2017년도, 2021년도 엄청난 상승분, 또 현재 시점 4년 주기마다 이 도지코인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한다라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만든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017년도 마찬가지로 해당 위에서 초록색 라인과 빨간색 라인이 만나는 구간, 해당 구간에서 한 번의 큰 상승분이 한번 있었고, 마찬가지로 2021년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던 그런 구간이 한번 있죠. 해당 상승분 마찬가지로 녹색선과 빨간색 라인이 크로스되는 시점에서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다. 자, 그리고 현재 시점입니다. 2025년도 4년 주기죠. 4년 주기. 자, 보시면은 고점 초록색 라인과 빨간색 라인 해당 무빙이 이어지는 시점 보시면은요, 현재 시점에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2에서 3일 정도 있으면 해당 크로스되는 시점이 오는데, 해당 크로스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와 같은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다는 그런 차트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전체적인 바이낸스 차트를 보시면은요, 2021년도가 폭발적인 상승이 한번 나와줬었습니다. 자, 저점에서 고점까지 자, 보시다시피 단기간에 약 6000% 이상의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했던 차트가 2021년도에 그려졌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4년 이후에 자, 현재 이와 같은 상승분이 좀 만들어졌는데, 지금 이 디마포츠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해당 상승분 같은 경우에는 큰 상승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더 큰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어디까지? 해당 본 라인까지 폭발적인 상승분이 한번 나와줄 수 있는 시기가 곧 온다라고 여러분들 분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사실이라면은 자, 이전에 있었던 본 라인이죠, 여러분들. 990원 라인인데 해당 990원 라인을 강하게 뚫어줄 것이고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금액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400원이죠. 1달러 되는 시점까지는 충분히 올해 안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가능성을 현실화할 수 있는 그런 호재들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도지코인 ETF가 있습니다. 이번 달 안에 제가 감히 예상을 하건대 4월 30일 날 우리 뭐 있죠, 여러분들? 자, 이 두바이에서 열리는 토큰 2049에서부터 엄청난 밈코인에 대해 불장이 시작이 될 것이고요. crypto 시장에 다시 한번 불을 지피는 그런 페스티벌이 좀 될 수가 있는데, 해당 시점부터 정말로 이 도지코인과 XRP, 솔라나의 ETF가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빠르면 이번 5월, 늦어도 6월 전까지는요, 여러분들 ETF에 승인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도지코인이 1,400원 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열린다. 어디에서부터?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요. 폭발적인 ETF 관련된 상품들이 쏟아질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큰 자금이 들어오면서 도지코인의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도지코인의 엄청난 호재가 한 가지가 더 있죠, 여러분들. 바로 결제 수단입니다. 결제 수단. 현재 일본에 있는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는 결제 수단으로도 도입이 됐고요. 기업과 금융기관, 중소기업들에서 계속해서 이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을 하면서 도지코인이 실생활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더 가속화하기 위해서 도지코인 재단에서 이 하우스 오브 도지라는 도지코인 결제 대중화를 위해 만든 재단이 창설이 됐죠. 이 재단이 창설이 되고 나서 앞으로 도지코인이 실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더 많이 늘어날 것이고요. 그 기업들의 지원을 하고 교육을 해주고요. 혹은 법적인 부분, 시스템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을 이 하우스 오브 도지라는 재단에서 지원을 하면서 앞으로 도지코인이 정말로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는 대중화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 시점이 언제다? 도지코인의 ETF가 승인이 되고요. 자, 또한 도지코인 결제 수단이 활성화가 되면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완벽하게 너무나 많이 조정이 좀 됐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저점 라인 바닥 구간을 오랫동안 머물면서 현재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봉 차트를 보셔도요, 여러분들. 현재 같은 경우에는 본 매물대에 엄청난 매물대가 포진이 되어 있어요. 자, 이 매물대가 만약에 여러분들 깨지려면은요, 비트코인이 해킹을 당한다거나 아니면 또다시 전쟁이 선포가 된다거나 트럼프 대통령이 말도 안 되는 FUD 이슈를 만들어내지 않고서는 해당 매물대가 깨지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해당 녹색 라인만 넘어가게 되면 어떻죠, 여러분들? 보통 보시는 바와 같이 매물대가 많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물대가 가볍기 때문에 한번 이 녹색 라인만 뚫어내게 되면은요, 해당 라인까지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승 여력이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해당 라인까지 상승을 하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진 않을 것이다. 당장 4월 30일 해당 라인까지는 우상향을 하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당장 수익을 봐야지 하시는 것보다 4월 30일 여러분들 한 달 동안만 죽었다 생각하시고요. 이 도지코인 저점에서 해당 라인에서 계속해서 한번 매집해 나가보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4월 30일 이후에 여러분들 도지코인으로 얼마나 큰 수익을 좀 볼 수 있는지 4월 한 달 동안 30일 전까지만 여러분들 도지코인 바닥 구간에서 계속 매집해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4월 1일자 도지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4월 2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전 세계 상호 관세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지긋지긋했던 약 두 달 동안 이 도지코인의 가격을 끌어내렸던 악재, 이 관세 악재가 없어지면서 다시 한번 도지코인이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 자, 또한 4월 말 4월 30일부터 이 도지코인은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기점이 될 텐데 그 기점 아래는 ETF와 앞으로의 도지코인이 결제 수단까지 활성화가 되면서 더욱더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 것이다. 목표가 얼마다? 1,400원까지는 계속해서 바닥 구간에서 우리는 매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다음 도지코인 영상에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